음, 눈이 엄청 많이 와. 원래 가려고 했던 슈퍼가 문을 안 열어가지고 다른 데 가고 있어. 눈이 와요, 눈이. 눈이 와. 어? 여기 있는가 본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혼자 먹, 먹는 거 찍을 건데 저기 앉아서 제가 이거
아, 네.
하나 먹어. 눈이 오고 있어가지고 일단 오뎅탕이랑 계란말이 주문했고, 여기 슈퍼라서 이렇게 과자를 픽해서 먹을. 저 원래 과자로 안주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알망이 나오면서 국민들이
이게 원래 알망이 줄임말이 아르망이라고 이렇게 사람
네.
음!
그, 그저 패션
너무 좋아.
근데 이제 이놈들이 그런 그런 요것들이 공장을 한 거야. 그럼 그놈들이 우리나라 공장을 시작한 놈들이 여의도 이런 데에서 술잔 들고 다니는 술집 애들이야.
첫 잔. 짠!
접시같이 이런
아우,
그러면
너무 좋네. 여기 눈이 오고 있어.
한 명만 넘어가.
감사합니다.
사백만 못 나갔어.
완전 토실토실. 뜨거울 것 같아.
아무도 안 나와도 오늘 다 삼백만 나오겠다.
음.
삼백도 안 나와?
아, 나는 가봉만 하니까 그 직봉이 좀.
그러면
계란말이는 실패가 없어. 진짜 집에서 해주신 것 같아요.
아니, 내가 돈 보고 내가 돈 보고 내가 일한다고 했잖아.
음.
예, 그래, 아니.
나는 그걸로 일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걸로 일하는 게 아니라 했잖아. 얘가, 내 유나가 얘가.
음. 아, 어, 맛있는데? 음. 어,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오뎅탕 시켰어요. 추운 날엔 오뎅탕이지.
시간만 되면 그 동영상 있잖아. 그
왠지 이런 눈 오고 이럴 때 있으면은 옛날에 광고 때문에 그런지 오뎅이나 이런 게 땡기더라고요. 이상해. 덜어놔야겠다.
여러 가지 했는데.
오뎅.
밥을
혼자서 볼 수 있지만은
어, 양반이하고
아니 정산은 내가 맨날 그런 거 보내주라고 날 당신 내시죠. 네, 맞아. 근데
이 여러 사람한테 보여주면 형님 그 저거에 그 카톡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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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아, 매콤하네.
넌 말고 신경 써.
아니야, 한두 사람한테 보내면 상관없는데 단체로 막 보내버리고 하면은 있잖아.
짠.
누가 신고 들어가면은
내가 보내줄 사람이 신고한다고 그것도 겁도 안 되는 거.
음?
그 사이에 백오십만 원 받으면 상관없지. 한시 못 써먹고.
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집 근처 이런
산이네 와서
나한테, 나한테 약속 어겨서 딱 그냥 그냥 아, 올라가 보질 않았으니까.
데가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간단하게 파는 데가 없어요. 음, 진짜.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잘 온 것 같아.
아니, 저기 내가 거기 나와서
왜 약속 뭔 약속이야 뭐.
여기 확실히 무드도 있고 또 있고.
나, 나, 나 간두고 형, 형이 거기 아니
그냥, 아, 그냥 코로나 전에 갔다 왔으니.
그러니까 나도 코로나 전에 일단 간두고 난 유럽 여행 갔다 와.
아, 일어나야지 했는데, 그냥 딱 잠들어 버렸네, 그냥.
감사합니다.
아우씨. 아, 재물포하게 내리니까 그냥 승질이 그냥.
어, 깍두기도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전화했다, 이거. 지금도 숨 마시고 있다.
만족.
아유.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저기 평택 이렇게
그렇지.
나는,
잘못하면 또
그, 그 안에
아, 나 틀림없이 인천에 타지.
음, 잘 어울려.
아니 그 안에 이제 근데 이제 부천 부평인가 뭐 그쪽에 내리 내리라 그러다가 못 내리고
아니야. 차가
틀려.
음,
여기 인천이 종점이니까 인천
있는 여기, 아니야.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집이 더 가는 데가 있- 있었다면 끝까지 간다 이 말이지 내 말은.
짠.
그렇지, 가지요.
오늘
그 한, 한, 한없이 가는 거지.
가.
술 먹어도 그러고 다니면 안 되지.
차 타고 가다, 가다 보니까 신창까지 갔어요.
형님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내 그 얘기야.
왜 밤새 타고 다니냐?
예? 그때는 벌금 대낮에 갔으니까.
아,
잠시 왔다 갔다 하지.
근데
아니, 벌금 대낮에 갔으니까.
근데 옛날에 어떤 아저
사만, 사면은 도는 사람들이
예식장에서 끝나고, 제기, 제기, 저기 뭐냐, 그,
음, 너무 좋아.
어디까지 가세요? 내가 그랬더니 깜짝 놀라고 일어나더니 보통 내리는 거야. 자기가 벌써 지나고 몇 번 지나가리는 하나 들었더라고.
음,
아니, 진짜, 진짜,
난 지난번에 술 타가지고 차를 탄다고 탔는데 거꾸로
짠.
종점에 갔더니,
타버리고.
약혼을?
야, 아니,
한정급도 이상한 데야.
제 문제가
인천이야, 부천이라고.
근데 차에서 자는 사람이
항상 사람이 없는 곳을 찾아다니긴 한데 사람이 너무 없으면 눈치가 보이니까 잘 못 먹고 이렇게 시끄러우면 목소리가 더 묻히니까 잘 못 먹는단 말이에요.
아니야, 대정부장 뭐. 나 소사에서 대정부장 가면 인천이잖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를 모르겠어. 목소리가 큰 것도 아니고.
부평, 여기도 부평 얼마나
어? 그러면 부평까지.
이게, 다음 주안도 인천이잖아.
다 인천에 뭐야.
응.
내 말은 인천, 인천역까지 가깝다 이 말을.
그럼 다섯 정거장이네. 아니, 전번, 전번에 여기서 뭐,
지난번에 술 먹고 왔나.
짠. 아우 더워.
아이, 그래. 아니, 야, 너는, 나는 종점만에 너는 어디 갔냐 했더니, 나는 지금도 구멍가게에 있다.
음.
그랬다 했잖아. 그 바람에 다 알아버린 거지.
구멍가게 그걸 말 안 했지. 신진소파라 그랬지.
사기야, 삼년기.
그리고 여기 앉아 있었는데 뭐 그때 같이 있으면 술 먹었는데.
근데 왜 구멍가게를 갔지?
옛날에 구멍가게 조그만한 게 구멍가게지.
아.
내 말은 그냥 연들을 좀 신청비하면 그냥 골목 적당히라 그래. 그런데
한 일주일 전에 감기가 걸렸었거든요. 감기가 독하다고는 들었는데 제가 너무 겁을 먹어서 걸리자마자
옛날에 뭐 하는
치료받고 약 먹고 배차 만들고 소금을 가글하고 프로폴리스 목에 이렇게 뿌리고 이랬더니 한 사 일 만에 나았어.
근데 이 코가 맹맹한 게
내부는
내 보다도
아직 있는 것 같아요.
아, 요즘은 다 세대 시대다.
그래서 맹맹하니 맛이 잘 안 느껴진다.
아, 옛날에는 마루마다 내가 미싱 세대 내가 활보로 사서 내가 여기다 박아줬어.
기용이가 나중에 왔네.
아, 기억은 나중에 갔지.
김경태는 옛날에
나중에.
아이, 그, 아, 형이 거기 삼방 그 치운 뒤에 거기 갔다니까.
나는
나 그거, 내가 잊어먹질 않아.
짠!
난, 난 내가 냉긴 애는 그때 그 뭐 이름 뭐야, 걔.
아,
저 이름
아.
아, 그 기억나서 연기가 아니라 형님 했는 그 저 삼방 육 기에서 나이프 해가지고 했어.
그래.
그걸 했다가 치웠어.
아, 그것은 남이 다른 사람이 한 거야.
아니야, 기용이가 했다.
아니, 거기는
했고,
아.
김경.
전체도 하지 말라는 거야. 아니 나하고 치지 말라는 얘기지. 너하고만 치지 마라. 나 내가 진짜 그렇다니까. 이게 얼마나 거기서 지나가는데 그거 쌍놈 새끼. 간판을 뭐 간판 써놓고 있다. 되는 게 없냐 하고 있잖아. 다시 태국이가 보자고 하더만 얘기하는 게 보니까 아, 제, 저하고 안 되는구나 이게. 그냥 저한테 너무 내 말을 조금 기분 나쁘게 한 것도 사실이고.
으이차. 어, 몸이 너무 뚱뚱해. 으이차. 하. 아, 여기서 일 차를 다 했는데 이제 이 차 집이 문을 열었으면 이 차 집으로 가야 돼. 음, 쥐포랑 사장님 저 쥐포랑 군만두 하나씩. 네, 새로 하나만 주세요. <clears throat> 아, 추워. 이 차 왔어요. 감사합니다. 아까 일 차에서 <laughs> 생각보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서 간단하게 군만두랑 쥐포를 시켰어요. 근데 여기 김치찌개랑 계란말이가 맛있다고 합니다. 이 차까지 올 줄 몰랐지. 일부러 갈래도 안 가고 다른 곳도 안 가고 천천히 마시려고 했는데 아까 그곳이 약간 어르신들의 아지트라서 제가 말을 못했어요. 너무 목소리도 크시고 이래서 밥만 먹었더니 정말 배가 부르다. 배부를 땐 뭐다? 짠! 아, 이거랑 귀여워. 어이구!
음. 지포도 오랜만에 먹네. 어. 맛있네. 음. 소주 가격이 진짜 많이 올라서 강남은 팔천 원인데도 많거든요. 근데 여긴 사천 원이야. 짠. 아직 다섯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이 차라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짠. 이 패션충이라서 이런 추운 겨울에도 코트 입는 걸 무조건 좋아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너무 춥고 추우면 아무 생각도 못 들 정도로 오들오들 떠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무조건 패딩을 입기 시작했는데 한번 패딩을 입으니까 벗을 수가 없어. 그래서 요번에 코트 입은 게 딱 한 번밖에 없어. 그래서 패딩이 원래 없고 코트가 많은데 무쓸모해졌다? 하, 어떡하냐. 극복해야 되는데 이거 이겨내야 되는데. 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너무 조용해서 얘기를 못하고 너무 시끄러워서 얘기를 못하는데 이러면은 이제 집에서 먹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또 집에서 먹으면 너무 메뉴가 한정적이고 저는 또 분위기를 굉장히 중시하는 이 무드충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와서 먹고 있거든요. 대신에 이제 소음이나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거는 여러분의 몫이라 조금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아마 이제 두 병째라서 먹고 조금 있으면 목소리가 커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만두? 음, 뭐지? 오케이. 음! 완전 맛있네. 짜장면은 안 먹고 싶은데 이 군만두가 먹고 싶은 날이 있거든요. 근데 집에서 먹기는 귀찮고 짜장면집 가서 군만두만 먹기도 그렇고.
시킨 것 같아.
용암, 용암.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시댁이 있는 데는 없어.
너무 잘 튀기셨는데.
응. 아, 뜨거워.
짠.
소금 빼고.
이런 약간 가맥집이 원래는 이 차 개념으로 사람들이 많이 와서 아직까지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 아. 얘 또 꺼졌어. 아, 진짜. 못 쉬겠어. 또.
속이랑 피랑 따로 먹는 것도 매력있네. 짠.
근데 오늘은 진짜 정말 작정하고 아무런 약속도 안 잡고 지금 팔 일차 술을 먹고 있지만 마음의 여유를 갖고 왔는데 뭔가 예기치 않게 제 마음대로 안 된 것 같거든요. 그래도 저는 원래 다양한 데를 여러 군데 다닐 좋아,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가볼 수 있어서 좋았고, 사실은 오늘은 라이브를 하려고 했는데 해야겠다. 왜냐면 배가 불러가지고 이제 천천히 얘기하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는 뭐 더 조용한 <laughs> 곳을 찾아서 대신에 맛집을 찾아서 가보는 것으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먹고 라이브에서 만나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음. 라이브에서 만나요.
핸드폰이 문제인지. 사장님, 저 라면 하나만.
신라면 드렸는데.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이빨 아프신 분이 이빨 아프신.